이게 시금치가 들어가야 또 먹음직스럽지 색도 이쁘고.
생일 때마다 꼭 해주는 것 같아요, 엄마가.
네.
조금.
시금치 무침에 이게 마늘은 안 들어가. 왜 안 들어가느냐면은 잡채에 생마늘이 들어가면 마늘 냄새가 나가지고 잡채가 맛이 없어.
마늘 향이 세서 그런가.
그렇지. 그래서 소금하고 이렇게 들기름만, 기름만 넣고 깔끔하게 무치는 게.
잡채에 마늘이 들어가도 재료 볶을 때 다 넣고 볶거든. 이게 마늘이 익을 거 아니야?
어,
근데 이 시금치에 마늘이 들어가면 생마늘이지. 그래서 시금치에 마늘이 안 들어가.
음, 그치. 부치기만 하니까.
그렇지. 그러면 잡채에서 그 생마늘 냄새가 나서 맛이 없지. 이상하지, 잡채가. 따로따로 해야 되네. 색이, 그지? 왜 이게 재료를 따로따로 볶냐면은, 따로따로 볶으면 색도 그 각 재료에 가진 색이 그대로 나오고, 맛도 또 따로따로 볶으면은 그 맛이 다 각각 뭐라고 얘기하려나.
어, 어,
<laughs> 이게 말이 맥히게 말해.
절개도?
그 각 재료의 맛을 따로따로 느낄 수 있어. 각각 볶으면.
양파가 많은 것 같아도 숨 죽으니까 조금이지?
그럼,
무슨 요리든 양파가 들어가면 맛이 있어. 다 달짝지근하니 조미료 역할이. 고기는 아까 간하고 양념하고 다 했기 때문에 기름칠 볶기만 하면 돼.
음,
양파를 볶은 다음 고기를 볶으면 이 후라이팬에 그 양파의 맛이 있어서 고기가 더 맛있어.
음.
이 순서를 그렇게 볶는 게 좋아. 볶는 순서도 생각해서.
향이 좀 상하나요?
응?
향?
그렇지. 양파. 양파하고 이 고기하고는 좀 궁합이 맞잖아.
음.
이 깨물었을 때 뜨뜨한 기가 없어야 돼. 물렁물렁하게 삶아도 안 되지만 이 가운데 심이 뜨뜻하게 씹히면 이거 안 돼. 이게 생각보다 당면이 좀 오래 삶아야 되더라고. 잘 안 물러. 또 보자. 응, 다 삶아졌다. 불 끌 거야? 불 끄고 지금부터는 좀 빠르게. 불이 나가네. 당면에 물기가 남아있을 때 바로 양념에 버무려야 돼. 이렇게.
면발이 자꾸 굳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.
응? 응. 그건 엄마 이따 얘기할게. 가만있어 봐. 간장 볶고.
엄마 방법으로 하면은 이 면이 떡이 돼서 잡채하기가 겁나신데 어느 시청자분이 댓글을 달아줬거든?
음,
저번에. 근데 그 원인이 뭐냐면은 이 당면을 삶았을 적에 물기가 남아있을 적에 얼른 간장하고 설탕을 이렇게 양념을 해야 돼. 그래야지 이게 뜨거우니까 조금 늦으면 이게 수분이 금방 증발될 거 아니야? 그러면 떡이죠.
음,
이렇게 하면 떡 안 져. 이거 봐. 절대 떡 안 지잖아. 네. 이게 찬물에 안 헹구고서 그닥 뜨거울 때 양념을 해야 당면이 불더라뇨.
음,
이 삶은 걸 찬물에 헹구자뇨? 그러면 금방 당면이 불어. 됐어 이제. 간장을 조금 더 하나만 먹어볼게. 간을 한 수저만 더 넣을게 엄마가. 그래서 엄마가 자세하게 댓글 달아줬거든. 이렇게 해보시라고. 겁내지 마시고.
음.
뜨거우니까 수분이 금방 증발될 거 아니야. 그래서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얼른 이렇게 양념을 하면 괜찮아. 자, 이제 버무리면 끝.
이건 그러니까 좀 뜨겁더라도 어쩔 수 없는 거네.
어쩔 수가 없어. 이 방법은.
이 방법이 아니면 엄마만의 방법이지. 이 방법, 저 방법, 이 방법, 저 방법 있어?
<laughs> 그래, 그런가? <laughs> 그렇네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시금치는 나중에 넣어야 돼. 이게 뜨거운데 시금치를 넣으면 시금치 색이 금방
아,
변하겠지? 이렇게 이제 버무리다 보면 식어. 그래서 마지막에 시금치는 넣는 거야. 이게 그냥 어렵지 않아요. 조금 좀 과정이 좀 여러 저기 좀 복잡하긴 한데 잡채는 어쩔 수가 없지.
음.
뭐 여러 가지 들어가다 보니까
옛날에는 엄마 파프리카 같은 건 안 넣었지.
안 넣었지. 여기에 뭐 당근하고 고기하고 시금치만 끝이야.
오늘은 오늘은 고기 넣네.
버섯도 안 넣고. 고기는 들어갔지. <laughs> 자, 이제 이때 시금치를 넣으면 돼. 이게 다 버무려 놓고서.
어느 정도 다 버무리고서.
그렇지.
예. 새파란 색이 죽겠지. 뜨거울 때 넣으면.
확실히 넣자마자 색이 산다.
예. 색이 살지.
어.
이게 시금치가 들어가야 또 먹음직스럽지. 색도 이쁘고.
생일 때마다 꼭 해주는 건데, 엄마가.
예. 엄마 이렇게 잡채해주면 정말 맛있다고 그래 다들.
어. 색도 괜찮아.
예, 색도 괜찮지?
안 연해.
예. 그리고 여기다 기름을 굳이 넣을 거 없어.
음.
기름 많이 넣으면 느끼하기만 해. 여기다 우리 통깨나 조금 넣자.
음. 아우, 침 나와.
왜냐면은 각각 재료에 다 엄마가 기름을 넣고 볶았거든.
음.
그래서 여기다 기름은 안 넣어도 돼. 당면에다 굳이 기름 안 넣어도 괜찮아.
아니, 잘 됐다.
못 뛸 이유가 없지 뭐.
<laughs> 못 드리고.
응. 이대로 하면 그대로 하면 못 뛸 이유가 없어. 다.
100%구만.
응. <laughs> 100%라는 건 없는데. <laughs> 다 했어 엄마. 끝이야.
음.